감사합니다. 이제 앞으로 우리 저 건강 잘 챙기시고, 예, 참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도록 적극 노력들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연극을 하라고?
숙제도 늙어가지고.
영화로 만든다 하나요?
자, 헤어지기가 무척 아쉽습니다. 예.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이번 여행이 정말로 저로서는 추억이 되고, 또 여러분들이 성장해가지고 이렇게 사회활동을 잘하고 계신 것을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인연을 맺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끼고요. 어찌됐든 저 초등학교 동창 모임은 고향을 같이 하기 때문에 가장 의무롭고 경의가 없는 모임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더군다나 삼십칠 회 모임이 그렇게 씩씩하게 잘한다 하니까 더욱 좋고요. 예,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셔서 오래오래 우정을 나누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선생님 건강을 위해서 브라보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선생님, 우리 저기 뭐야, 저 삼십칠 회 동창 번호도 알리세요. 회장도 몇 번 맡으시고 총무 회장 이렇게 맡으시고.
아무튼 오늘 두 분 선생님 모셨는데 우리 이정희 회장님 오셔가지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안 오셔가지고 이제 같이 이틀 동안 불편 없이 지내주신 정말 우리 선생님 고맙습니다. 우리 고맙습니다. 인사 한번 합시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